오늘은 두 번째 주제로 가장 행복한 부르심, 나를 따르라. 가장 행복한 부르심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저희는 지난해에 복음에 관한 이야기를 한 두 달 정도를 살펴보았습니다. 복음. 복음이 무엇인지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우리 성도들 마음 가운데 딱 계셔야 돼요. 근데 복음이 우리 가운데 전해진 이유가 무엇입니까? 복음이 우리 가운데 전해진, 우리 가운데 온 것은 우리에게만 머물러 있지 않고 그, 그 복음이 우리를 통해 다른 사람들에게 흘러가기를, 하나님이 그런 비전을 가지고 계셨어요. 복음이 우리 가운데만 머물지 않기를, 흘러가기를. 그래서 이 복음의 끝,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우리가 구원의 끝이 아니라 우리로부터 그 구원이 다시 시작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것을 그런 꿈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런 계획 아래 우리에게 복음이 전해진 거예요. 여러분, 구원의 복음이 우리로 끝이 나지 않기를 바래요. 우리를 통해 우리 자녀들이, 또 우리 다음 세대, 또 우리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나를 통해 복음이 흘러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 우리의 사명이다. 잊지 말아야 돼요. 다시 말해, 우리가 제자가 되면 내가 제자가 되어 멈추지 말고 제자를 삼아야 된다. 여기까지 이어져야 됩니다. 그럼 우리 모든 성도는 요단강과 사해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요단강과 사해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요단강은 계속 흘러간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거룩한 복음이 또 생명이 우리를 통해서 계속 흘러가야 우리 스스로가 살 수가 있어요. 하지만 사해는 어떤 바다입니까? 사해 가보시면은 사해는 가장 깊이 있는 바다예요. 깊이가 엄청나게 깊습니다. 어, 지중해보다도 더 깊다고 해요. 하지만 끝쪽이 막혀 있죠. 그래서 사해 이름이 사해예요. 죽은 바다. 가면은 사람들이 둥둥 떠 있고 말이죠. 그런 바다예요. 죽어 있는 바다. 왜 그러세요? 물이 그 안에 고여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명의 복음이 우리 가운데 고여 있으면 우리가 죽을 수 있어요. 물론 우리는 살겠죠. 그러나 우리의 어떤 살아있는 어떤 신앙생활을 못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복음이 흘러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교회의 사명이고 우리 성도들의 사명이다. 그럼 잊지 말아요. 꼭 요단강과 같은 그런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근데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 <clears throat> 말은 쉬워요. <clears throat> 실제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그 길은 좁은 길이고 어려운 길이고 자기를 부인하는 길이고 십자가를 지고 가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행복한 부르심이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실제는 고통스러운 부르심이기도 해요. 예수님의 제자로서 살아가는 길은 참 어렵고 힘든 길입니다. 카일 아이들먼 목사님이신데 이분이 쓴 책 중에 Not a Fan이라는 책이 있어요. 제가 자주 소개해주는 책인데 제자인가 팬인가 이런 책입니다. 이 책에 보면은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이 예수의 제자가 아니라 예수의 팬인 경우가 많다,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팬이 무엇입니까? 여러분들도 운동경기 좋아하시죠? 저도 엘에이 다저스의 팬이에요. 토론토 블루제이스 팬이에요. 엘에이 레이커스, 뭐 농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토트넘, <laughs> 손흥민 좋아하니까 손흥민의 팬이에요. 여러분, 팬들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팬들은 열정적으로 좋아하는 사람들이죠. 뭔가에 대해서 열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함을 지르고 응원은 해요. 하지만 정작 경기에 나가지는 않아요. 팬이에요. 예수의 팬이 많다는 겁니다. 정작 예수님에 대해서 찬양하고 고함을 지르고 마음 가운데 있지만 실제 예수님이 같이 가자고 하면 가지를 않아요. 경기에 참여하지 않아요. 예수님의 길을 따르려는 마음이 없는 거죠. 이런 팬은 정보가 많아요. 선수에 대해서 꽉 꿰고 있죠. 어떤 사람이 뭘 잘하고 뭘 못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쫙 꿰고 있어요. 그러나 그 선수와 개인적인 친분은 나누고 있지 않아요. 이게 팬이죠. 우리 모두도 예수님에 대해서 너무나도 잘 알고 있어요. 성경도 맹독하고 하고 있지만 어, 진짜 예수님하고 친밀한 관계는 못 맺고 있는, 예수님과의 관계 속에서는 뭔가 멀리 있는 형식적인 어떤 신앙을 가지고 있는 이런 사람들은 예수님의 제자에 가깝다기보다는 팬에 가까운 거죠. 여러분, 이 카일 아이들먼 목사님이 미국 교회를 보면서 다 그런 교회처럼 보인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주일날 교회를 가지만 마치 교회 가는 게 아니라 스테디움에 가는 것처럼, 스포츠 경기장에 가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가서 손을 들고 찬양을 하고 정말 호응도 하고 그러지만 은혜 받았다고 말하지만 정작 예수님이 같이 가자고 했을 때 어느 누구도 주님의 손을 잡지 않는, 응원은 하지만 함께 그 경기에 참여하지 않는 그런 팬들과 같은, 그런 한국교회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여러분들은 이 자리에 오셨지만 여러분 팬으로 오셨습니까? 아니면 예수님의 제자로 오셨습니까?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내가 정말 그렇게 살아가야 되겠, 살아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의 갈망함을 가지고 이 자리에 오셨습니까? 아니면 오늘 예배 드리고 빨리 다른 일 해야지 이런 마음으로 어, 후딱 예배를 <laughs> 빨리 드리고 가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그런 분들 아무도 없으시겠지만 이 책 내용이 그렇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의 제자에 가깝다기보다는 팬에 가깝다. 성경에서도 예수님의 팬들이 참 많이 등장합니다. 병을 고치고 귀신을 내쫓고 죽은 자를 살리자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어요. 성경을 보세요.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나니까 오천 명, 아니 정말 사람들이 예수를 왕으로 세우려고 그랬어요. 그만큼 팬이 많아진 거예요. 그러나 실제 저 예루살렘까지 따라간 제자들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여러분은 팬입니까? 여러분 제자입니까? 예수님을 끝까지 따르는 제자로서 여러분 마음에 항상 결단하며 내가 예수 정신으로 살아야지, 예수 마음으로 사업해야지, 일해야지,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을 자세히 보면 놀랍게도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있었어요. 그 많은 팬들 중에서도 예수님을 따르는, 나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직업을 내려놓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있었어요. 그 제자 중 한 제자를 소개합니다. 오늘 본문에 아, 마태예요. 세리 마태. 오늘 마태를 소개해요. 레위죠, 레위. 히브리어로 레위. 실제 라틴어로 이제 마태라는 그 이름을 가지고 있는 마태입니다. 오늘 마태가 어떻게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고 그가 주님을 따랐는지, 그리고 주님을 따랐었던 수많은 또 죄인들과 세리들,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나 또한 주님이 나를 어떻게 부르셨는지, 그 부르심에 나는 응답하고 살아가고 있는지 좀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주님의 레위를 향한 이 부르심, 이 부르심은 나를 따르라, 이런 제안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모든 성도들 그렇게 직접 듣지는 않았지만 우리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을 때에도 나를 따라오라고 부르셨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십사 절 우리 스크린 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우리 주님이 지나가시다가 세관에 앉아 있는 레위를 보셨어요. 처음 보셨을까요? 아니죠. 여러 번 보셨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을 때 처음 딱 부르셨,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저와 여러분을 아시고 보고 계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때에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거예요. 레위도 마찬가지예요. 세관에 앉아있는 모습을 한두 번 본 게 아니에요. 레위도 주님을 많이 봤을 거예요. 주님이 나를 언제나 부르실까? 나는 부르시지 않을 거야. 나는 부정한 사람이고 사람들에게 소외된 사람이고 자신을 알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주님이 찾아오셔서 그를 부르셨습니다. 레위는 어떤 사람입니까? 갈릴리 지역의 세리였어요. 세리는 당시에 업무상 이방인들과 접촉을 해야 됐기 때문에 죄인으로 취급받았어요. 부정한 사람이었던 것이죠. 회당의 어떤 예배도 드릴 수 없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 주님께서 이 세리 레위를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행복한 부르심입니다. 어느 누구도 레위와 함께 하려고 하지 않았던, 레위도 같이 다니고 싶었지만 예수님과 어, 정작 그렇게 가고, 가고 싶어도 가지 못했던 그런 상황 가운데 주님이 찾아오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부르심에 은혜가 있는 이유는 그 부르심에 차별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의 부르심에는 차별이 없어요. 성별과 상관이 없이, 학력, 태생, 죄의 유무와 상관없이 주님은 저와 여러분을 주님의 제자로 부르셔요.
저도 제 인생을 되돌아보면 주님의 부르심이 놀라워요. 너무 행복하고 감사해요. 너무나 부족하고 주님을 알지 못하고 태생적으로도 우리 가문에 예수 믿지 <laughs> 믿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던 저에게 주님이 찾아오셔서 나를 따라오라고 주님이 부르신, 저와 여러분을 그렇게 부르셨음을 여러분 잊지 말아야 돼요. 한편 우리 주님은 레위에게 나를 따르라, 이 나를 따르라라는 명령, 한번 와보라 이런 말이 아니에요. 이런 말이 아니라 계속 따르라는 명령이에요. 계속 따르라. 더 확실한 말은 나와 함께 살자는 부르심이에요. 예수님께서 나를 따라오라 했을 때 나와 함께 살자. 물론 나와 함께 살자는 명령은 나와 함께 죽자라는 표현도 같이 있는 것이죠. 우리가 주님과 갈 때 주님과 더불어 살아가기를, 그런 결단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콜링에 응했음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르심은 정말 행복한 부르심이다, 이렇게 소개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행복한 부르심에는 비용을 계산하는 내용도 포함되어 있어요. 우리 모두가 주님을 따를 때에 비용을 계산해야 돼요. 내가 이걸 따라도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여러분은 예수님을 쉽게 믿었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부르심과 점점 더 헌신의 자리에 오를 때에는 엄청나게 많은 비용을 우리 모두가 계산해야 돼요. 목사라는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 많은 비용이 필요해요. 뭐 돈이 필요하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내 시간과 열정과 모든 어떤 비용들을 다 계산하고 그것을 따라야 돼요. 여러분, 지금 레위를 부를 때에도 레위는 계산했어야만 했어요. 내가 이것을 따라도 되는가? 그러나 그는 따랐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성경 곳곳에 당신을 따르려면 오직 나만 사랑해야 된다, 우리 모두에게 요구하세요. 실제로 주님은 이런 이야기까지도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스크린 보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주님은 좀 이런 이야기는 안 하시면 좋겠어요. 주님 그냥 편안하게 따라와라. 따라오면 내가 뭐든지 다 해결해 줄게. 이렇게 해도 잘 안 따라갈 것 같은데 주님께서는 다 버려야 된다. 목숨까지도 너가 미워해야 된다. 막 이렇게 말하니 실제 주님을 따랐던 사람은 많지 않아요. 요한복음에 보면 어떤 말씀을 듣고 사람들이 다 뿔뿔이 흩어져 버려요. 주님을 따르는 것은 참 많은 비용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이 누가복음 십사 장의 말씀의 정확한 해석은 주님을 가장 사랑해야 된다라는 거죠. 정확한 표현은 다른 모든 관계는 예수님과 비교 대상이 되어서는 안 된다. 예수님을 따를 때 예수님이 여러 사랑의 어떤 대상들 가운데 한 사람 정도로 생각해서는 그 길을 따를 수 없다.
유일한 사랑의 대상이 되어야 된다. 주님이 거기까지 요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주님의 제자의 길을 쉽게 따라서는 안 되는데, 그래서 주님 제자의 길을 따르겠다고 다 주님을 영접하고 이 길을 따르고 있지는 않습니까? 카일 아이들먼 아까 소개했던 이 목사님이 내가 주님을, 주님의 제자가 따를 때에 여러 가지 우리의 사랑을 방해하는 그런 요소들이 등장한다. 네 가지 질문 가운데 너희가, 우리가 어떻게 대답하느냐에 따라 어, 우리가 제자인지 팬인지 금방 알 수 있다. 이 네 가지 질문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첫째, 무엇을 위해 우리가 돈을 쓰는가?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주셨죠. 너희 보물이 있는 곳에 너희 마음도 있다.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돈을 쓰는가를 보면은 우리가 정말 예수의 제자인지 세상의 제자인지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질문, 힘들 때 어디에서 위로를 얻는가? 여러분, 힘들 때 어디에서 위로를 얻습니까? 막 게임을 하면서 위로를 얻습니까? 운동을 하면서 위로를 얻습니까? 드라마를 보면서 위로를 얻습니까? 여러분, 우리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주님의 제자라면 주님으로 인하여 위로를 얻어야 되는데, 오늘 예배를 통해서 위로를 받고 힘을 얻어야 되는데 딴 곳에서 이렇게 위로를, 팬일 경우가 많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 어느 때 나는 가장 화가 나거나 짜증이 나는가? 우리가 언제 불같이 화를 내는지 보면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근래 뭐 때문에 화를 내셨습니까? 정말 화가 나는 그, 그게 관계, 그게 돈일 수도 있고 건강일 수도 있고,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뭔가가 무너지면 막 화가 난, 주님보다 더 그냥 그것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네 번째, 어느 때 가장 신이 나는가? 여러분, 언제 가장 즐겁습니까? 오늘 예배가 즐거우십니까? 주님과 교제하고 큐티를 하고 하나님 찬양하고 기도하고 뭐 이런 것들이 즐거우십니까? 아니면은 빨리 예배 끝나고 등산 가는 게 즐거우십니까? 우리가 팬인지 제자인지 몇 가지 질문을 던지면 금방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정말 주님을 따르기를 원하지만 레위처럼 그렇게 쉽게 따를 수 있는가? 비용을 계산해야 되는데, 여러분, 비용을 올 한 해에 우리 주님이 우리를 많이 부르실 거예요. 뭐 일을 시키기 위해서 부르시는 게 아니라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에 순종하라고. 비용을 계산할 때 우리가 팬인지 제자인지 금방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의 제자가 꼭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올해는 성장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신앙이 그죠? 이 정도 단계에서만 머물러서 주님 만나지 말고 보다 더 주님을 닮아가는 제자로 올 한해 꼭 세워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이러한 주님의 이 부르심에 레위는 일어나 따랐다 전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살기로 결정한 거예요.
오늘 본문의 십사 절 말씀 우리 스크린 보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일어나 따르니라. 지체 없이 주님을 따랐다, 이런 표현이에요. 여러분, 그는 자기의 어떤 직업 때문에 항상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하고 소외된 그런 모습 속에 살아갔습니다. 마음이 매우 위축되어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소문으로만 들었던 예수님이, 예수님은 모든 죄인, 모든 어떤 세리, 그리고 모든 허물 이런 것들은 다 받아주신다더라. 주님의 제자는 누구나 될 수 있대. 이 소문을 들었을 거예요. 주님이 직접 오신 겁니다. 나를 따르라 이야기를 듣는 순간 자신의 모든 허물과 죄가 다 사라지고 주님이 다 용납하셨구나, 이런 마음을 가지고 그는 직접 기꺼이 주님을 따라 나섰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 부르실 때 기꺼이 따라 나섭니까? 어떤 사람이 기꺼이 바로 따라 나서죠? 저도 뭐 신앙생활을 해보고 성경을 읽어보면 기꺼이 바로 그 즉시 따라 나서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떤 분들인가? 병고침을 받으신 분들. 예수님 앞에 열심히 기도했는데 진짜 우리 주님이 그 기도대로 그 응답대로 병을 고쳐주세요. 그러면 뭐든지 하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세요. 귀신이 떠나가거나 성경에 보면 기적을 경험하거나 이런 분들은요, 미루지 않아요. 직접 주님의 살아계심을 받기 때문에 직접 따라가는 이런 분들이 계세요. 여러분, 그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찬송가죠. 그 찬송가의 작곡 작, 그, 그 배경이 그 존 뉴턴이라는 분이 배경 아닙니까? 이 사람이 노예를 파는 사람이었다고, 노예 상인이었다고요. 그래가지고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을 노예를 팔고 그러면서 정말 많은 죄를 지었어요. 근데 이분이 주님을 만나게 되었어요. 주님께서 그의 모든 죄를 다 씻어주시고 난 이후에 그가 바로 주님의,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했어요. 어떤 응답인가? 노예 해방. 노예를 해방시켜야 되겠다. 평생을 그 일을 위해서 이분이 살아갑니다. 직접 부르심을 받는 거죠. 직접 부르심. 어떤 여러분, 이렇게 직접 부르심을 받으면 모두가 다 좋겠는데 다 그렇지는 못하잖아요. 그래서 이보다 성숙한 제자는 매일매일 주님의 부르심에 즉각 응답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참 어려운 겁니다. 기적을 경험한 사람은 따르기가 그보다는 쉬운데 그렇지 않는 사람들이 진짜 어려워. 저와 여러분이죠. 매일매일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거 참 어렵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을 좀 점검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성경을 믿고 복음을 믿는다면 그 믿음대로 살아야 돼요.
이게 가장 어려운 것 아니겠습니까? 믿음대로 사는 것이 참 어렵습니다. 여러분, 믿음에 대한 오해들이 좀 있습니다. 대개 우리는 뭔가를 사실로 받아들이는 것이 믿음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나 성경은 믿음을 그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그냥 고개를 끄덕이고 인정하고 예수님 살아계신 것 같구나, 이렇게 인정하는 것을 믿음이라고 말하지 않아요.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따르는 거예요. 머리를 끄덕이는 게 아니라 우리의 몸이 움직이는 것이 믿음이에요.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그런 거예요. 단순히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대상을 실제로 따르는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서 말씀도 그냥 믿음과 행함을 일치하는 그 이야기를 계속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교회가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라 팬들을 막 만들어내는, 에? 여기 안에도 팬들이 참 많으실 거예요. 팬들을 만들어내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믿음의 메시지, 그리고 따름의 메시지, 믿음과 따름의 메시지를 분리해 놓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 이거로 끝나버리는 거예요. 실제로 사는 모습을 체크해야 되는데, 우리 성도님들 진짜 사시나? 다음 주에 오셔가지고 그렇게 사셨는지 체크해드리고 막 이래야 진짜 믿음의 어떤 그 온전함이 이루어질 텐데, 믿음과 따름을 분리. 예수님께서 성경에 보면은요, 나를 믿으라 하는 거 네 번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근데 예수님이 우리 보고 나를 따르라 스무 번 나오세요. 스무 번. 예수님 계속 우리가 따라가기를 원하는데 그냥 우리는 믿는 상태로 그냥 남아있는, 절대 믿음이 아니에요. 여러분, 믿음이 정말 이런 상태에 있는 것을 영혼과 몸이 분리된 것과 똑같은 거예요. 영혼과 몸이 분리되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모두가 죽는 거죠. 여러분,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 말씀에 이런 구절이 있어요. 우리 스크린 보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일어나 따르니라. 이런 말씀을 꼭 기억하세요. 일어나 따르니라. 레위가 진정한 제자가 될 수 있었던 것은 긍정하는 것으로 멈추지 않고 일어나 따랐기 때문입니다. 올해 예수님의 제자로 우리 성도님들 고개만 끄덕이지 않기를 바랍니다. 은혜만, 은혜 받으셨다고 오늘 정말 말씀에 은혜가 있었습니다. 말씀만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 손과 발이 움직이셔. 내 손과 발이 움직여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예수의 제자로 우리의 믿음을 증명해낼 수 있는 거예요. 믿음을 어떻게 증명해냅니까? 우리의 행함으로 증명해내는 거죠. 그래서 예수의 제자로 나도 아, 레위처럼 일어나 따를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행복한 부르심에 대한 응답, 이 응답한 오늘 본문에 보면은 레위만 응답한 게 아니에요. 그 레위 옆에는 예수님을 따르는 많은 세리와 죄인들, 동역자들이 있었음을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예수 제자의 길을 따르는데 우리가 외롭지 않다 말해주고 있어요. 오늘 본문의 십오 절 스크린 뭐 마지막으로 함께 읽습니다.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러라. 레위의 집에 식사를 했어요. 어떤 식사입니까? 이별 식사예요. 이제 레위가 이제 예수님 따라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친구들을 다 부른 겁니다. 죄인들, 그리고 병자들, 당시 병자들, 그리고 또 세리들 다 불러가지고 식사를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죄인들이라는 표현이 나요. 이 죄인들은 서기관의 전통을 무시하는, 당시에는 율법을 거부하는 그런 사람들, 일반 백성들, 이런 사람들을 유대인들은 죄인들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리고 실제 그 죄의 원인으로 간주가 되는 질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부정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죄인들이었죠. 그런데 예수님의 식사 자리에 이 모든 사람들이 다 그냥 초청을 받아서 함께 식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함께 식사한다는 것은 친구로 받아들인다 이런 표현이에요. 친구로. 예수님이 다 세리와 죄인들을 다 친구로 받아들여요. 회당에도 들어가지 못했던 그들이 예수님이 친구로 받아들였으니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의 무리에 포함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이죠. 어느 누구도 자기 자신을 불러주지도 않는데 우리 주님 불러주셔서 함께 식사했었던 행복한 부르심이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 제자의 길을 걸어가면 주변에 함께하는 사람들이 생깁니다. 물론 팬들도 많이 생겨요. 이 팬들이라는 게 우리의 팬이 아니라 예수님의 길을 실제로 제대로 걷지는 않지만 걷는 것처럼 <laughs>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도 주변에 많이 있지만 정말 예수님의 제자들 옆에는 진짜 제자들이 모이게 돼 있어요. 진짜 제자들. 제자들은 예수의 제자들이 알아봐요. 여러분, 예수의 제자입니까? 딱 보여요. 누가 제자이고 팬인지. 그렇죠? 팬이 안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정말 그 길을 살아가기를. 실제로 주님이 예루살렘까지 가는 길에 예수의 제자들이 끝까지 따라갔어요. 누구입니까? 갈릴리에서부터 쫓아온 여인들, 십자가 죽음에까지 그 여인들이 따라갔어요. 고침받은 사람들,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랐던, 물론 마지막에 주님을 다 도망쳐버렸지만 주님을 끝까지 따르려고 노력했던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아니면 주님을 따르는 우리 모두가 주님의 길을 걸어갈 때 우리 주변에도 그런 제자들이 함께 걸어감을 여러분 꼭 잊지 마시고, 이 제자의 길이 외롭지 않다. 어? 외롭지 않다. 꼭 붙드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 주변에 그렇게 좋은 제자들이 있고 뛰어난 동역자들이 있어도 우리를 충분히 도울 수 없어요. 제자들이 함께 있어도 충분히 도울 수 없어요. 진짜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 계세요. 그분이 누굽니까? 성령님이세요.
예수 제자의 길에 함께 하시는 성령. 여러분, 구약에 보면 예수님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 이런 표현이 자주 등장합니다. 하지만 신약에 보면 바뀌어요. 내가 네 안에 거하겠다고. 함께 하는 정도가 아니라 성령께서 오셔서 우리와 아예 거하시겠대요. 예수 제자의 길에 어느 누구도, 내 주변의 사람들이 다 떠나도 우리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셔서 그 길을 우리가 신실하게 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드시겠다 약속해 줍니다. 여러분, 성령이라는 단어가 무엇이면 파라클레토스라는 헬라어 단어, 보혜사라는 뜻이죠. 이 뜻은 함께 우리를 도와주심, 곁에서 도와주시는 분이라는 뜻입니다. 좋은 동역자들, 예수의 제자들이 우리 옆에도 있지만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여러분, 그 빌 브라이트라는 씨씨씨 총, 이 씨씨씨를 창시하신 그 빌 브라이트 목사님이 계세요. 이 목사님이 예수님의 제자들은 성령 안에서의 삶이 숨쉬기처럼 몸에 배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참 어려운 표현이죠. 어떻게 예수님, 성령님이 우리 삶 가운데 숨쉬기처럼 하, 몸에 뵐 수 있을까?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 그러면서 한 가지 훈련을 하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숨을 내쉴 때, 숨을 내쉴 때 우리 가운데 있는 더러운 어떤 죄악들, 교만함들, 그리고 분노, 어, 그리고 이기심, 이 모든 것들을 다 내쉬면서 밖으로 던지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운동하실 때 한 번씩 이렇게 걸으실 때 밖으로 이렇게 호흡을 하시면서 내 안에 있는 분노, 내 안에 있는 어떤 의심, 이런 모든 것들을 성령의, 성령 안에서 이렇게 내뿜, 그리고 이렇게 들이마실 때, 들이마실 때 성령이 내 안에 충만하실 수 있도록 들이마시라는, 그리고 호흡처럼 성령이 내 안에서 움직이실 수 있도록 그렇게 사는 거예요. 예수 제자의 삶입니다. 이렇게 소개해 주셨어요. 여러분 한 주간 동안 한번 훈련해 보시기 바랍니다. 호흡을 하시면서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내주하시고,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예수 제자의 길을 우리가 홀로 걷지 않는다. 제자들과 함께 걷고 우리 성령님과 함께 걸어야 된다. 여러분 꼭 그렇게 올 한해 예수 제자의 길을 걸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